다온공인중개사 정소장입니다. 우리 이웃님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의 공부사항은 맨 뒷부분에 정리해 놓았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경북 김천시에 소재하는 청정지역의 자연인 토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공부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소재는 경북 김천시 지례면 이전리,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며 도로는 포장도로를 접해 있습니다. 전기가 인입되어 있으며 본건 가운데론 작은 개울이 지나갑니다. 지목은 답으로 현황은 묵답입니다. 토지 면적이 삼천육백칠십오 제곱미터 천백십이 평이며 가격은 몽땅 육천이백만 원입니다. 본건은 아래로는 기존 마을과는 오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으며 위로는 주말 농장용 농막이 이백여 미터 떨어져 있어 반경 이백 미터 안에는 인가 및 농막이 전혀 없는 말 그대로 나만의 독립적 공간을 가질 수 있는 토지입니다. 작은 개울을 접한 토지로 연접한 세 필지의 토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 단의 형태로 형성되어 있어 현재 목전 상태입니다. 포장도로를 접하고 전기까지 인입되어 있으며 본 매물 내로 작은 개울까지 흐르고 있어서 농막을 놓고 나만의 공간을 가진 자연인 생활을 하시든지 아니면 주말 농장용 용도로 적당해 보였습니다. 주위는 아름다운 야산들이 포근히 감싸고 있는 아늑한 분지형의 토지로 조용히 휴식을 취하며 스트레스를 날리고 마음의 안정과 휴식을 취하기 좋은 토지로 타인의 간섭 없이 조용히 나만의 독립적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포장도로를 접하고 전기가 인입되어 있으며 본건 내부를 가로질러 작은 개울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풍경이 아름다운 청정지역의 경치가 수려한 토지로 면적에 비해 매우 저렴한 가격으로 나온 매물입니다.
경북 인근이나 김천시 인근으로 오지의 조용한 자연인 토지나 그에 준하는 독립적 공간에서 조용한 전원생활을 꿈꾸시는 분들은 많은 관심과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경북 자연인 땅 김천시 지례면 가격 저렴한 토지 매매 포스팅을 마치겠습니다. 이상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고객을 먼저 생각하는 다온공인중개사 정소장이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문의사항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